배고파요.
배고파요.
아, 배고프다.
12个，再多加一个。
네, 1번 우유. 차가운 거, 차가운 거. 차가운 거. 네. 오.
너무 맛있다.
아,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이거 맛있지? 어떤가요? 이거 진짜 맛있어?
어.
종이 드셨나요? 마술인가요? 생각보다 많이 드셨는데 나온 양에 비해서? 좀 드신 것 같은데?
들어간 것 같아.
딴소리인데 이거 한 입 먹고 이렇게 숟가락에 퍼먹는 거 되게 답답해 보여.
와, 그러니까 그리고 숟가락이 난 이런 숟가락 못 쓰겠어.
나도.
모가지를 쳐놓고 있잖아.
특히 밥 먹을 때.
이거 혀를 이렇게 끌어와야 돼.
강아지인가?
그게 되게 더러운 거 아니야?
아. 언니 배불러?
야, 처단해라.
배부른 게 아니라 느끼해.
처단해라.
느끼하다고?
아, 뭐랄까.
고소한 거밖에 없는데 여기?
안 되겠다.
아니, 어쩐지 점점.
다음에 태국 여행 가서 입에 고수 먹여주자, 야.
약간 좀 전국 노래자랑 보러 가는 느낌인데?
전국
노래자랑!
심원디 편. 약간 똥 같은 거 짜줘야 되는데.
그거 있잖아. 마아우.
전혀 쳐다보질 않아요.
아, 진저 네이처에서 진저가 컨셉인가 보다.
아, 그럼 땀빙집을 찾아봅시다. 약간 이름이 미미 어쩌고?
메뉴에 없는데?
근데 거의 다
밑에 자막 저희 투어 가요. 예스지 투어 가는 날.
개뛰었어요.
멀미나 점점. 저희 핸드폰 케이스 한번 보실래요?
조금 비추드려요. 먹거리로 가겠다? 그러면 어떤 야시장이냐면 타이베이 사람들한테 맛으로 1등 야시장이에요. 역 기준 도보 15분 정도면 도착하는데 여기가 먹어봐야 되는 대표 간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굴전. 대만식 굴전. 그 취두부 냄새가 안 나는 야시장이 없어요. 모든 야시장에서는 이 취두부 냄새가 나요. 몇 초세요? 몇 초세요? 22, 6, 2.
있었네 여기?
한국어 써있으니까.
아, 저게 짝퉁 만나는 거야.
시원해. 우리가 바다를 왔었어요.
역시 한국인이야.
날씨 너무 좋아.
아, 날씨 너무 좋아.
미국처럼
아, 시원하다.
그래, 오늘 저녁에 보따리 싸야 된다.
우리 상상력이 없는 건가? 아, 근데 야, 진짜 날씨 좋다.
So you can see actually the same exactly the same.
이거 올리면 아무도 여왕머리인지 모르는. 여기서 우리 펑리수까지 샀으면 진짜 레전드.
펑리수 안 좋아해서 다행이다.
그니까.
안녕하세요. 하지 말라는 것들만 하는
세자매입니다. 하지 말란 거 다 샀어요.
갑자기 스쳐 지나가. 어제 까르푸, 어제 택시비.
얘기 하나하나 할 때마다 너무 진짜. 따라오지 몰랐어. 어머, 어머, 너무 귀여운데? 이거 시간이 있으면 좀 보고 싶은데.
저거 집에 걸어놓으면 좋겠는데. 핑크색은 행복 즐거움.
행복 즐거움.
응. 다음은 뭐야?
그리고 아까 나가기 싫어 직원분이
노란색?
위에 보고 위에. 하나, 둘, 셋, 놔요. 빠이빠이, 잘 간다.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위에 보고 위에. 하나, 둘, 셋, 놔요. 빠이빠이, 잘 간다. 같이 한 번 더 찍어요. 같이 돼요. 같이.
잘 가.
쉴
응.
우야오샹차이.
우야오 샹차이.
I love Shanghai. 맛있어.
여기다.
여기야?
아니, 들어봐봐. 근데 잠깐만 이거 입에 다
근데 이런 거 원래 이 정도 하니까.
귀엽다.
아무것도 없어?
그러게.
갈릭?
하나밖에 안 줘?
난 안 먹어.
같이 노나 먹는 거.
그리고 55번가 이런 데 많이 사시죠. 그리고 펑리수는 수신방 브랜드 하나 들어와 있어요.
어.
계단에서
아,
그래서 진저 주스.
아, 뭐라고 해야 돼?
언니 먼저 먹어봐.
약간 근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 3번이 언니들 도피락이라며, 어르신들.
아, 맞아.
달아, 되게. 맛있다, 또. 왜 자꾸 내 반응 보고 먹을 거야? 내가 김인상궁이야?
이연복새우 만두.
응?
부럽다. 진짜 만두. 지금 먹어.
쫄깃쫄깃해.
어.
감사합니다.
어, 여기 흘렸어.
쟤?
아니야.
왜 저한테 그래요?
아니야.
뭘 아니에요. 반짝거리고 있는데.
아니, 장식인, 아니 그건 줄 언니 옷인 줄 알았어.
대박.
그래? 근데 저것도 먹긴 먹어야진 않을까?
그래, 먹어야지, 먹어야지.
하나만 먹자.
쟤는 언제 먹어?
내일.
피지 뽑는 거 아니니까. 잠시만, 2일차 여행의 썸네일입니다. 아, 뽑는 거부터 보여주세요. 다시 넣어봐, 다시 넣어봐.
다른 거 하나 더.
아니.
아, 다른 거 하나 뽑아봐.
아, 다시 넣으면 너무 주작인가요? 뭐야? 잠시만.
양봐.
누가 먹었어? 솔직히 말해.
보여줘.
양봐. 나 깜짝 놀랐어.
누가 먹었어요?
진짜 이거 홈런볼이네.
누가 먹었는데?
양도 홈런볼이야.
먹어봐.
우리나라만 질소를 사는 게 아니었네. 아, 저 함께하지 못하겠어요.
제 솜씨 더럽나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잠시만요. 뭐 잡아드려요? 토하시는 것 같은데.
아, 달아. 가리비만 먹어.
이거 그거 아닌가? 단짠 단짠?
잡히나?
지운 게 진짜일까 아니면 있는 게 진짜일까?
해봐. 다시 해봐.
다시? 있다 없다. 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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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타이완 exclusive. 타이완에서만 나온다.
다 따를게 언니 거?
좋아요. <laughs> 퍼프예요? 증거스인가요? 나는 솔직히 배가 부르지 않았거든.
나도 여행에서 한 번도 배부른 적 없어. 난 늘 배고팠어, 언니.
I'm strong.
아, 그럼 우리 한번 지도 보고 맥도날드 열려있으면
열려있으면 좋겠다. 24시간 하면.
맥도날드랑 우리 컵라면 하나 더 사와서 먹을래?
좋아.
왜냐면 나 이게 배가 안 차. 헛배 차.
나 배 안 불러.
언니 빨리 봐봐.
안녕.
근데 어디로 가야 돼? 맥도날드?
우리 아까 아! 개? 5개 먹고. 예스 메이커. 아니, 콤보 아니지.
어.
조금 조그맣긴 한데.
짜잔.
짜잔. 솔직히 한국에선 이거만 있어도 끝이야, 끝장이야.
아, 발베니 13년 먹으면서 <laughs> 맥주 먹는.
아니, 14시간 아직 남지 않았나요?
다 먹었어.
여기 있어. 잔에 남은 거.
이게 끝이야. 아, 괜찮아. 응.
아, 시원해.
확실히 맛있어. 천천히 먹어, 언니 취하지 않게.
김치라면과 그 우동이랑.
응.
엊그제부터 먹고 싶어 했던 걸 내가 보니까 약간 땅에 떨어지게 싶구나. 오늘 대추에서 사왔어.
맛있지?
응. 어! 배 같다.
그치? 아, 매워.
이 사람 배 같다 하는구나. 배 같다. 아니, 나에게 위스키는 그렇게 먹는 거거든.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래.
아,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니까.
응. 음.
응?
진짜 어제 못 먹은 거 오늘 몰아서 먹는 느낌이야, 나.
<laughs>
아니, 못 먹겠어, 먹지 마.
뭐, 술을?
뭐든. 아니, 이제 그만 먹고 싶어? 눈이 점점 돌아간다?
아니, 난 더.